사랑스런 딸, 이제 너의 보험은 너가 관리를 하는 게 어떻겠니?
What? 이제 보험을 나보고 관리하라고? 그럼 할 수 없지. 그래도 보험료는 납입해야 하니까 우선 내가 가입된 보험이 어떤 보험인지 알아볼까? 그럼 우선 내가 가입되어 있는 상품 이름으로 검색해볼까? 아, 내 보험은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구나. 문제점을 좀 더 자세히 검색해볼까? 그럼 보험 리모델링은 어떻게 하지? 보험료가 부담되는데. 감액 완납이라는 게 있네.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 감액 완납이 어떤 거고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오늘은 보험 리모델링을 하면서 많이 접하게 되는 감액 완납이라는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 리모델링을 진행하면서 설계사님들에게 감액 완납을 제안을 받기도 하고 또는 먼저 이야기를 해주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감액 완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감액 완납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고 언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감액 완납은 쉽게 이야기하면 내 살을 내가 깎아먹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계약 2천만원짜리 보험을 월 20만원에 20년 납입으로 가입을 하고 이 중에 절반인 10년을 납입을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발생된 해지 환급금을 2,400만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0년 동안 납입을 했으니까 앞으로 납입해야 할 보험료는 남은 10년 동안 총 2,400만원을 납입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계약을 예를 들어서 50% 정도 낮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보장받는 금액이 낮아졌으니까 보험료도 10만원으로 낮아지게 되고 앞으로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도 남은 10년을 계산하면 1,200만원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50%를 낮췄으니까 50%가 해지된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원래 가지고 있던 해지 환급금 2,400만원에서 해지 환급금 1,200만원을 지급받게 되고 지급받은 1,200만원으로 앞으로 납입해야 할 보험료를 일시납부하는 것을 감액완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험 리모델링을 하면서 감액 완납을 선택하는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기존 보험의 보장이 부실하기 때문에 보험을 추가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 보험료가 추가로 증가가 되기 때문에 보험료의 압박을 받게 되는데, 기존에 납입하던 보험료를 줄이거나 없앨 수만 있다면 부담 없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보험 리모델링 하는 시점에 아무 때나 아무 상품이나 가능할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보장은 동일하지만 하나는 일반 종신보험이고 다른 하나는 변액종신보험입니다. 이왕 설계서를 살펴보는 김에 이렇게 살펴볼까 합니다. 지금 이 보험은 해지를 해야 할까요? 우선 이 보험은 해지를 하면 안 되겠죠? 다른 보장을 떠나서 실비보험의 보장이 좋은 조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이 좋기 때문에 두 상품 모두 해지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갱신되는 보장도 잘라내야 하고 ci보험의 문제점도 보완을 해야 하니까 보험을 추가 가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보험료가 증가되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언급드린 감액 완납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일반 종신보험은 가능하지만 밑에 변액 종신보험은 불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왜 똑같은 보장이고 같은 종신보험인데 왜 이런 일이 발생이 되었을까요? 이유는 해지환급금에 있습니다. 일반 종신보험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해지환급금이 증가가 되는데요. 증가가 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공시이율 또는 최저보증이율로 적립금이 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변액종신보험은 다릅니다. 적립금, 즉 해지환급금이 높게 구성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변액종신보험은 공시이율과 최저보증이율에 적용을 받는 것이 아니라 투자 수익에 따라서 적립금이 달라지게 되고, 적립금은 매일 변동이 이뤄지기 때문에 변액보험은 기본적으로 감액완납이 어렵게 됩니다. 이 부분을 짚어드리는 이유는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 설계사분들이 감액 완납하면 된다고 하면서 부족한 보험을 먼저 가입시키기도 하는데요. 감액 완납을 진행하면 된다는 설명을 듣고 보험을 먼저 가입을 했다가 가입된 보험이 감액 완납이 안 돼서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내가 가입한 보험이 감액 완납이 되는 상품인지 파악하시고 보험 리모델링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험 리모델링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을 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